종북 좌빨 세력에 의해 멀쩡한 대통령이 탄핵되어 국권에 찬탈되었기 때문입니다. 국민도에 퇴폐했고 민족 정의가 사라져졌기 때문입니다. 실로 조국의 운명이 백척간두에 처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 조국을 위해 힘차게 외쳐봅시다. 대한민국 만세! 태극기 만세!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박, 박근혜 대통령 만세!
네, 감사합니다.
문재인 정권 거부운동. 미국, 캐나다, 호주, 유럽 등 해외에 거주하는 애국동포들의 집결처인 국제구국연대는 지난 시월 십육일 박근혜 대통령이 재판장에서 행한 정치보복 재판에 대한 거부 선언을 적극 지지하며 시한부 보궐 정권인 문재인 정권의 비합법성과 초법적 국정체제 변형 및 우현적 여적 행위를 규탄 항의하기 위하여 다음과 같이 문재인 정권 거부운동을 범세계적으로 전개할 것을 제청합니다. 일. 문재인 정권을 거부해야 할 이유는 다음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문재인 대통령 자신이 국민들의 지지를 받아 합법적으로 정권을 계승한 것이 아니라 소위 촛불 세력이라는 이름의 종북 세력의 힘으로 쟁취한 혁명 정권임을 자인하고 있으며 이 사실을 자랑 삼아 해외에 홍보, 홍보하기까지 합니다. 혁명이란 반란 또는 쿠데타의 다른 이름입니다. 따라서 촛불혁명이란 종북 쿠데타나 다름이 없습니다. 합법성이 결여된 종북 쿠데타 정권은 인정할 수 없는 거부, 거부의 대상입니다. 보이콧의 대상입니다. 둘째, 문재인 정권의 국무총리는 공직자들에게 국정을 수행하는 국민의 공복이 아니라 촛불혁명의 명령을 받드는 촛불 세력의 도구가 되라고 지시하는가 하면 실제로 혁명위원회 또는 인민위원회와 유사한 각종 위원회 또는 타스크포스를 만들어 이들로 하여금 적폐청산이라는 기치를 들고 공직자들에 의해 군림하고 있습니다. 한편 청와대는 사법부의 압력을 가해 법치와 인권을 유린하는 사실상 혁명재판 또는 인민재판을 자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재판과 관련 무죄추정의 원칙이나 불구속 재판의 원칙이 무시됨은 물론 지난 육 개월을 매주 사 일 하루에 열 시간 이상 고문적인 구속 재판을 하고서 또다시 또다시 구속 연장을 한 이에서 보여준 바와 같습니다. 공정한 재판이 아니라 재판 중 죽음에 이르게 할 재판 치사 기도와 다름이 없습니다. 초법적으로 국정체제를 변형하고 법치와 인권을 무시하는 정권은 존중할 수 없는 시민 불복종의 셋째, 문재인 정권은 여적적인 대북 정책을 공식화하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에 입각한 통일정책 추진을 의무화한 헌법 제사 조에 반하는 문재인 대통령의 지난 칠월 베를린 선언을, 선언, 베를린 연설이 한 예입니다. 북한의 붕괴를 바라지 않고 어떤 형태의 흡수 통일도 추진하지 않겠다고 한 발언이 바로 그것입니다. 소위 핵동결 빅딜이니 탈원전이니 전작권 환수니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상 여적적 의도가 아니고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들을 버젓이 자행하고 있습니다. 노골적으로 또는 은연중으로 여적 행위를 하는 정권은 용납할 수 없는, 용납할 수 없는 저항의 대상입니다. 문재인 정권 거부 운동의 방법과 수단은 개인 차원의 거부, 시민불복종 운동, 그리고 거주국 정부를 상대로 한 청원운동이 있을 것이며, 예를 들면 다음과 같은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개인 차원의 거부운동, <clears throat> 더민당, 뭐 더, 더러운 민주당이라고 더민당 지원하는 기업 또는 더민당이 지정한 업소와의 거래를 거부한다. 정부가 임명 또는 위촉하는 직분 수임을 거부한다.
거부한다.
편파적 어용 언론 구독 및 시청을 거부하라. 해마다 늘어나는 오일팔 혈통 거부운동을 전개하라. 공부해도 소용없는 오일팔 가산점 제도 불복종 운동을 전개하라. 또 하나, 거주국 정부를 상대로 한 청원운동, 우리 카나다나 호주나 영국이나 독일에서 어, 앞으로 전개할 청원운동의 내용입니다. <clears throat> 박근혜 대통령을 구속해서 석방하지 않는 한, 이게 중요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구속해서 석방하지 않는 한 동계올림픽에 참가하는 것을 거부하라. 거부하라! 동계올림픽을 거부하라는 말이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지 않으면 하니까 방점이 어, 박, 박, 박정희, 아, 박근혜 대통령 석방에 방점이 있는 겁니다. 또 유엔 대북 제재를 위반하며 직간접으로 대북 지원을 할 경우 이러할 경우 secondary boycott를 실시하라. 네. Secondary boycott를 한국에 대해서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대북 지원을 하지 말라 그런 뜻이죠. 또 반미 종북자 및 그 가족의 입국 금지를 입국을 금지하라. 예, 한국에서 종북 활동을 하던 놈들이 미국이나 카나다에 버젓이 들어오잖아요. 이놈들을 오지 못하게 우리 카나다 정부나 미국 정부가 청원을 하자 그런 얘기입니다. 또 거주국 내에서 거주국 내에서 활약하는 반미 종북자들에 대해 예방 감찰 조치를 취하라. 그러니까 이 우리가 아시겠지만 우리 인근의 카나다 안에서도 종북 좌빨들이 어, 열심히 활동하고 있죠. 에, 이, 이 사람들에 대해서 에, 주재국 정부가 어, 감찰, 예방 감찰 조치를 하라는 청원입니다. 아, 이런 내용으로 어, 지난 에, 에, 시월 이십일자 어, 국제구국연대가 어, 성명서를 발표한 것을 이 자리에서 공개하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
Truth set you free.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했죠. 이제 우리는 Our president is not 문재인 but 박근혜. 우리 대통령은 문재인이 아니라 박근혜죠.
네.
박근혜 대통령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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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미동맹, 한국 카나다 동맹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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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정희 구국포럼 국제구국연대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그리고 김진태 의원께서는 국회에서 법치적 측면에서 더블유피씨를 비롯해가지고 여러 측면들을 멘탈을 휘둘렀죠.
네.
그리고 조원진 의원은 십사 일간 단식을 하면서 구속 연장 반대 투쟁을 했죠.
단식.
트럼프 대통령이 왔을 때
예.
한미동맹 강화하라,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석방하라고 영어와 한글가 된 피켓을 들고 시위를 했죠. 자, 그래서 저는 조원진 의원과 김진태 의원과 전희경 의원을 비롯한 탄핵에 반대하고 촛불을 규탄하는 의원들이 단결해가지고 정치 세력화 해가지고 문재인 촛불 정권을 위해서 싸움에, 믿음의 선한 싸움에 나서야 되겠죠. 자, 여러분, 문재인 정권 불복종 운동, 거부운동, 문재인 정권 거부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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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문재인 정권 시민 불복종 운동 불, 불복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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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복하자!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저 이경복 대표와 같이 제가 같이 저 박근혜 대통령, 대한민국, 그리고 한국, 카나다, 한국, 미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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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laughs>